꽃차로 판매 허가가 난 꽃 동의보감에서 음,
아, 이건 좀 팔리겠다. 어?
네, 우선 맛을 봐.
무궁화. 이 컨셉이 좋다.
색깔 너무 이쁘다.
음, 네.
응?
음, 네.
무궁화. 차.
어이구.
그러니까 이게, 이거는, 예,
우리 한국 사람 이거 먹어야 돼.
당연하죠.
이거는 좋은데? 와, 통일 관문, 통일의 관문 파주. 예.
어, 민통선 들어가는 입구예요. 그래서 제 무궁화 동산으로 초대합니다. 웰컴 오세요.
근데, 아, 오늘 뭐, 제가 통과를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증명증 갖고 왔는데, 통일의 관문 파주.
웰컴, 웰컴.
이 안에까지 이렇게 들어오실 생각을 하셨어.
그 야, 완전히 야생 버라이어티입니다.
완전 정글이야.
저 야생 버라이어티.
어?
작년에는 여기가 어땠냐면 이게 형체를 알아볼 수가 없을 정도로 다 이렇게 덩굴로 다 뒤덮여 있었어요.
그러겠지. 응.
어, 네.
그래서 너무 안타까워서 무궁화를 사랑하는 저는 아예 너무 너무 좀 그렇다, 식상하다.
어. 아.
그렇지만 사실이야.
어, 그럼요.
어, 무궁화를 사랑하는 김선숙 소피아가 하나하나 나무 다 전정하고 놨더니 이렇게 예쁜 무궁화 꽃밭이 됐고요.
진짜 사랑하시는 거죠. 음. 음.
아, 이 컨테이너 여기에는 그냥 제가 일하다가 힘들면 잠깐 휴식하는 곳인데요. 뭐 별거 없어요. 그냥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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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호박 없어? 호박? 호박.
여기서 휴식하면 너무 좋겠다.
네, 여기서 휴식하고요.
그러니까 이, 이 대표님 이제 가끔 오셔.
뭐 그냥 차, 차도, 차도 만들고요. 뭐, 뭐 그러는 곳.
예.
그 다음에 책도 읽고 토종, 토,
이야.
봉숭아.
봉선화.
토종 봉숭아예요.
예.
그리고 음, 음, 얘는 꽃차 만들려고 한 거고, 그리고 주변에 이렇게 하면은 뱀이 안 오잖아요.
예.
이렇게 해놨고, 뭐 곳곳이 많아요. 얘는 구절초고, 얘는 약효가 되게 좋은 에키네시아예요. 그리고 백일호, 그리고 친구가 갖다 준 초화화 작두콩이에요. 제가 콩을 왜 심었냐면, 어, 이게, 이게 저기
어머, 이거 달렸네.
왕콩이다.
우와.
그 인, 인후 목에 굉장히 좋은 그런 차를 만드는 재료라서 저는 꽃을, 그러니까 꽃차를 만들 수 있는 그 재료만, 그 식물만 심어요. 이, 이거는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가장 많이 보던 무궁화인데, 무궁화는 향기가 없어요.
그렇지.
어, 그래요?
예, 향기가 없는데 효능이 너무 좋아가지고 동의보감에도 올라가 있어요.
오.
그래서 이 꽃차로 허가가 났고, 무궁화가 우리나라 무궁화가 한 이백오십 종 정도가 있는데 이 무궁화마다 다 이름이 달라요. 얘는, 얘는 홍단, 홍단심계라고 해요. 그래서 홍단심계, 백단심계, 뭐 배달계, 청단심계 이렇게 했는데 꽃차로 판매 허가가 난 꽃 동의보감에서 음,
홍단. 아, 이건 좀 팔리겠다. 어?
네, 우선 맛을 봐.
무궁화. 이 컨셉이 좋다.
색깔 너무 이쁘다.
응?
네.
음, 네.
무궁화. 차.
어이구.
그러니까 이게, 이거는, 예.
우리 한국 사람 이거 먹어야 돼.
당연하죠.
이거는
무궁화 꽃을 랑 같이. 선생님, 아, <laughs> 언니 괜찮지?
음.
<laughs> 이거 자, 드세요.